정말요? 오. 맞아요. <laughs> 정말. <laughs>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2화에 웨딩드레스가 벗겨진 신부 김화영 역을 연기한 하영입니다. 우영우 끝나고는 지금 현재 방영 중인 모범형사 시즌2 촬영을 하고 지금은 차기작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심경의 변화라도.
약간 이혼 후에, <laughs> 파혼 후에 막 <laughs> 그런 걸 수도 있는데 <laughs> 지금은 작품 때문에, 차기작 때문에 이제 머리를 잘랐고요. 그래서 자르면서 좀 약간 시원했어요. <laughs> 최근에 재밌었던 일은 조카가 친구들이 사인해달라 그런다고 <laughs> 학교에서. 그래서 그게 좀 뿌듯하더라고요. 네. 원래 유인식 감독님 작품을 많이 봐서 약간 궁금하다, 어떤 분일지 이러고 오디션에 들어갔는데 이렇게 대본을 보고 나서 아버지라고 존댓말로 바꿔서 했는데 그걸 감독님이 조금 좋게 받아들이셨던 것 같아요. 오 이러고 나중에 화영으로 불러주시더라고요. <laughs> 네. 어떻게 하면 좀 깊이 있고 설득력 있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게다가 이제 동성을 사랑하는 역할이다 보니까 부모님한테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지 않으신 분들의 이야기, 인터뷰 같은 걸 좀 많이 찾아봤었고 하면서 아, 이런 이런 고민이 있고 이런 부분에서 어려워하시는구나. 근데 사실 화영이는 아버지랑의 관계가 제일 중요했던 인물인 것 같아요. 아버지한테 인정받고 싶어하고 있는 그대로 사랑받고 싶어하고 좀 이런 것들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일부러 염두에 두고 연기를 하신 건가?
너무 너무 이렇게 핵심을 찔러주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너무 <laughs> 좋다. 그게 역할을 준비하면서 있어서 감독님께서 많이 말씀을 해주셨던 거는 화영이가 좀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었어요. 사실 생각하면 화영이는 이 결혼이 그렇게 자기한테 중요한 일은 아닌 인물인 것 같았어요. 네. 이제 그러다가 영우가 좀 정곡을 딱 찌르니까 당황을 하는 그런 포인트들을 좀 살리고 싶었고, 네, 법정씬에서부터는 좀 있는 그대로 감정의 동요를 많이 표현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화영이가 인생에서 처음으로 아버지를 거역하면서 자기의 의지를 이제 실현을 하는 장면이니까 그 부분에 좀 많이 중점을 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우가 좀 욕심낼 만한 역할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주인공들도 뭐 물론.
첫 번째는 그 김히어라 배우님이 하셨던 그 어머니 역할. 너무 선배님께서 멋있게 너무 너무 잘 하셨던 걸 보고 제가 좀 와, 되게 감탄을 많이 했어요. 감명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아, 이런 거는 배우로서 정말 탐나는 역할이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3화에서 그 자폐 스펙트럼 역할도 언젠가는 꼭 해보고 싶어요. 형을 너무 사랑하는 그 마음이 느껴지면서 그걸 표현할 수 없는 그 답답함도 느껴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주변에서 이제 저한테 커밍아웃을 해준 친구들도 있었고 대학원을 유학을 잠깐 갔었는데 그곳에서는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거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제 작품을 준비하면서는 그들이 느끼는 그런 두려움과 고통들은 제가 몰랐으니까 아, 쉽지 않구나라는 걸 이번에 느꼈던 것 같아요. 동성애자로 살아가는 게. 네. 대표님과 변호사들이랑 같이 있을 때 이거 돈 받으면 뭐가 달라지는데? 아빠도 좀 그만해요 라는 대사가 좀 와닿았었어요, 저한테는. 거기서부터 화영이가 뭔가 어긋남을 느끼고 그 뒤에 재판에서는 소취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하는데 아빠도 좀 그만해요부터 소취하겠습니다까지의 그 이어지는 힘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를 되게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네. 촬영 현장에 가서 떨면 어떡하지? 내가 중심을 잡지 않으면 화영으로서 나 좀 막 무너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그 현장을 간다는 게 사실 기대가 됐고 저는 되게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것 같아. 좀 신났던 것 같아요. <laughs> 싫으면 싫다 라는 얘기를 바로바로 하는 편이거든요. 그 소송을 계속 진행하고 싶지 않고 일을 벌리고 싶지 않았으면 저는 그냥 안 할게요 라고 바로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좀 다른 부분이에요. 안 할래요! <laughs> 이런 거 제가 너무 잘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제 전문이죠. 제가 갑자기 저 휴학하고 자퇴하고 연기할래요 막 이렇게 얘기했던 것도 좀 비슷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용기가 많이 필요한 거였는데 다행히도 저희 부모님께서는 막 그래 해봐라 <laughs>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해주신 편이라서 제가 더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네.
김화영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화영이요? 화영이가 아버지한테 의존을 하다가 독립적인 인간으로서 이제 성인으로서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그런 여정의 시작이라고 느껴서 어떻게 보면 처음 자기로서 살아가는 시기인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게 새로웠을 것 같고 머리를 그전엔 길렀지만 화영이도 머리를 자르고 싶었지 않았을까? 내가 살아온 모든 거를 찾아나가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Shin Se-kyung 닮은 꼴을 연상을 하셨나요?
사실 종종 듣긴 했었는데 반응이 이제 뜨겁게 Shin Se-kyung 선배님을 닮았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캡처해요. 이렇게 인스타에 가끔 뜨는데 그럼 우왕 막 이러면서 <laughs>
신한희 씨 닮았어요.
가끔 웃을 때 닮았다는 말씀을.
뭐라고 하죠? 인디안 볼도개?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건 정말 자고 일어났는데 막 DM이랑 문자가 엄청 많이 있는 거예요. 친구들이, 정말 친한 친구들이 하영아 너 군대에 나왔었어? 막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막 가족들도 막 형부도 하영아 이거 뭐야? 막 이러면서 형부가 실제로 육사를 나오셨거든요. 그래서 막 아무도 몰랐고, 네, 저도 너무 <laughs> 놀랐고, 나중에 듣기로는 이게 화제가 되기 며칠 전에 친구가 나무위키를 이제 제 거를 찾아서 들어가 봤대요. 육사를 몇 기로 졸업했고 중위 출신이다 라는 이렇게 글이 써 있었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어떤 오해가 있어서 어떤 분께서 적어놓은 게 이슈가 되지 않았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요.